Gravity.
안녕하세요, 모험가 여러분. GM 세니아예요. 라그나로크 오리진 세계에서의 모험은 즐거우신가요? 프론테라에서 알베르타까지 모험가 여러분들이 걸어나갈 모험길에 즐거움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오늘은 저 GM 세니아가 라그나로크 오리진 세계의 이야기 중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모험가 여러분은 모험을 하시며 겪은 이야기 중 어느 이야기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기억에 남는 이야기는 제각기 다르겠지만 모든 이야기는 아마도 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로부터 출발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신들의 성전 이후 미드가르드 대륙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설립된 노비스 아카데미, 모두들 기억하시나요? 모험가 여러분의 모험도 그곳에서 시작되었죠. 노비스 아카데미를 무사히 졸업하고 도착한 룸 미드가츠 왕국에서 모험가 여러분은 각자에게 맞는 직업을 선택하고 각 직업의 스승님에게 많은 지식을 전수받았어요. 마지막 실전시험을 치르고 나서 스승님은 모험가 여러분에게 프론테라의 낙원단에 가입해보는 게 어떻겠냐며 권유를 하였고, 감사하게도 낙원단 단장님께 추천장까지 써주시기도 하였죠. 스승님의 권유로 모험가 여러분은 프론테라로 향하는 여정을 떠났어요. 긴 여정 끝에 모험가 여러분은 프론테라 남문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프론테라 남문이 무슨 까닭에서인지 소란스러웠어요. 곧 모험가 여러분은 이름 모를 어쌔신과 하얀 가면을 쓴 무리가 싸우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었어요. 거듭되는 싸움에 어쌔신이 부상을 입고 위기에 처하자 모험가 여러분이 나서서 어쌔신을 도와주었지요.
하얀 가면무리를 물리치고 자신을 럭스라고 소개한 그 어쌔신에게 지혈초를 갖다 주기도 했어요. 럭스는 모험가 여러분에게 프론테라의 반프 신부에게 의뢰품을 전달해달라는 부탁도 함께 하였죠. 의뢰품은 편지와 아까 싸웠던 무리가 쓰고 있던 하얀 가면이었어요. 그렇게 모험가 여러분은 떨리는 마음을 안고 룸 미드가츠의 수도 프론테라에 입성을 하였어요. 럭스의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 대성당으로 향하려는데 프론테라가 처음인 모험가 여러분은 막막했지요. 그러자 어디에선가 선해 보이는 모험가가 나타나 모험가 여러분에게 말을 걸었어요. 모험가 여러분이 대성당에 가려 한다고 하자 그 모험가는 어두운 뒷골목을 가리키며 이리로 가면 대성당으로 더욱 빨리 갈 수 있다고 얘기해 줬어요. 모험가 여러분은 착해 보이는 그 모험가의 말을 믿고 어두운 뒷골목으로 향했어요. 그러자 기다렸다는 듯이 누군가가 모험가 여러분의 어깨를 강하게 치고 지나갔어요. 사과 한마디 없는 그 무례함에 화가 났지만 꾹 참고 그냥 지나가려고 했어요. 그러다 문득 모험가 여러분의 가방이 없어졌다는 걸 깨달았죠. 아차 하며 방금 어깨를 치고 지나간 사람이 모험가 여러분의 뇌리에 떠올랐어요. 치고 지나갔던 그 사람이 도둑이었다는 건 자명한 사실이었죠.
모험가 여러분은 그 도둑이 사라진 방향으로 얼른 뛰어갔어요. 머지않은 곳에 세 사람이 둘러앉아 모험가 여러분의 가방을 뒤지고 있었어요. 그중 한 명은 아까 모험가 여러분에게 길을 알려줬던 그 착해 보이는 사람이었어요. 그 세 사람은 가방을 뒤집어 탈탈 털었어요. 사과, 바나나부터 럭스의 일회품인 편지와 하얀 가면까지. 가방 속 모든 물건이 땅바닥에 떨어졌어요. 모험가 여러분은 가방을 내놓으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가방의 주인인 모험가 여러분을 발견하자 세 사람도 일어나 위협적인 몸짓을 하며 모험가 여러분에게 다가왔어요. 그 순간 어디선가 하얀 로브를 입은 무녀가 나타나 세 사람을 내쫓았어요. 그 무녀는 모험가 여러분의 물건 중 하얀 가면을 갖고 가며 조심하라고 당부하고서는 눈 깜짝할 새에 사라졌어요. 모험가 여러분은 갑자기 일어난 일에 얼떨떨했어요. 곧 프론테라의 치안을 담당하는 경비대가 모험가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 도착했어요. 경비대장인 건어는 이번 일로 불편을 끼쳐 미안하다며 사과했어요. 건어가 해준 얘기에 따르면 그 세 사람은 프론테라의 골칫거리인 Z단의 멤버들이며 하얀 로브를 입은 무녀는 아마 귀족이 부른 퇴마사일 것 같다고 하였어요. 건어에게 대성당으로 가야 한다고 말하자 건어는 자신의 샌드라와시를 탈 수 있게 배려해줬어요. 건어 덕분에 모험가 여러분은 프론테라 상공을 지나 대성당 앞에 바로 도착하였어요.
의뢰품을 반프에게 전해주며 함께 있던 하얀 가면을 도둑맞았다고 솔직하게 말하자 반프는 그 가면이 중요하다며 꼭 되찾아와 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러면서 경비대장 세이렌을 소개해줬어요. 세이렌 역시 하얀 가면에 대해 조사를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모험가 여러분은 대성당 밖에서 세이렌을 만났어요. 세이렌은 프론테라 내 남색 앵무새라는 주점에 많은 이방인이 있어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며 모험가 여러분에게 그곳에 잠입해 정보를 캐내보자고 제안했어요. 모험가 여러분은 세이렌이 말한 대로 남색 앵무새 주점으로 들어가 변장을 마쳤어요. 모험가 여러분은 어떤 이방인에게서 하얀 가면은 아루나펠츠 교국에서 여신 프레이야를 평생 섬기겠다는 의미이며 하얀 가면을 쓴 사람들이 프론테라의 암시장에 자주 출몰한다고 얘기해줬어요. 그 순간 모험가 여러분은 하얀 가면을 찾기 위해서는 암시장에 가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우연의 일치인지 모험가 여러분이 남색 앵무새 주점에서 단서를 찾고 있을 때 암시장에서 갑자기 큰 불이 났어요. 이 사건으로 인해 세이렌은 사건을 조사해야 해서 하얀 가면의 일에 더 이상 신경 쓸 수 없게 되었어요. 그렇게 하얀 가면을 조사하는 일은 중단되어 버렸어요. 이렇게 라그나로크 오리진 이야기의 챕터 1, 어두운 밤의 붉은 연꽃이 끝이 났어요. 오늘 GM세니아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모험가 여러분이 모두 직접 겪은 이야기들이라 더욱 남다르게 느껴졌을지도 모르겠어요. 모험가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가장 기억이 남으세요? 앞으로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하면서 오늘도 라그나로크 오리진 세계에서 즐거운 모험을 떠나시길 바랄게요.